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담장하고 그 사이가 잠깐 비는 데다 이렇게 물건을 쌓아놨어요. 이거 불법적으로 하기 때문에 신고해서 저기 치우라고 명령이 나왔는데 이렇게 그냥 버티시는 거예요. 옆에도 보시면 불법 건축물 설치해서 저렇게 사용 중이에요. 창고로. 되게 커요, 여기는. 여기도 문제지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 물건을 이렇게 쌓아놔서 지금 같이 사용 중이에요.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꼭 신고하시고 사용하시면 돼요. 만들어서. 안 그러시면 이행강제금 나오고 또 철거해야 돼요. 두 중으로, 이중으로 들려, 이중으로 두 배로.